역대하 20장 그 후에 모압자손과 안몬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밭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밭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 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밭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심을 구하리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여사바시 여와의전 셋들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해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까. 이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쌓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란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 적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암문자손과 모압자손과 세일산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시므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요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오는 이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옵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유다 모든 사람들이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와 더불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영이 해준 가운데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맞다냐의 현손이요 여이엘의 증손이요 분야야의 손자요 시가랴의 아들이더라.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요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큰 무리로 말마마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기 여루엘 드랍에서 그들을 만나리니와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며여호사바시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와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드고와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밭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건고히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와를 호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와께 호 감사하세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와께서 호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온 암문자손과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암문과모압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려진 시체들 뿐이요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밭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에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들이고 넷째 날에 무리가 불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밭을 선두하여 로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밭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여호사밭이 유다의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시리의 딸이더라 여호사밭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에여 여호사밭의 시종행적은 하나님의 아들 예후의 글에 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올랐더라. 유다왕 여호사밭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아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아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 서로 보내고자 하여 이시온 개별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일리에셀이 여우사밧을 향하여 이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시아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 들어가지 못하였더라 역대하 21장 여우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움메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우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우사밧의 아들 여우람의 아우들 아사리아와 여히엘과 스가리아와 아사리아와 미가엘과 스바자는 다 유다왕 여호사바세의 아들들이라. 그의 아버지가 그들에게는 은금과 보물과 유다 견관 성읍들을 선물로 후이 주었고 여호람은 장자이므로 왕위를 주었더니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의 왕국을 다스리게 되어 세력을 얻은 후에 그의 모든 아우들과 이스라엘 방백들 중몇 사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호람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32세라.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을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면 이전에 다윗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시고 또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라. 여호람 때에 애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나 자기 위에 왕을 세우므로 여호람이 지휘관들과 모든 병거를 거느리고 출정하였더니 밤에 일어나서 자기를 이어가 애돔 사람과 그 병거의 지휘관들을 쳤더라. 이와 같이 예돔이 배반하여 유다의 지배하에서 벗어났더니 오늘까지 그러하였으며 그때에 님나도 배반하여 여우람의 지배하에서 벗어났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더라. 여우람이 또 유다 여러 산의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일야가 여우람에게 그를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아비 네 여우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하의 집이 음행하듯하며 또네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가 내네 백성과 내네 자녀들과 내네 아내들과 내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또 너는 창자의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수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여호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들 아 여호 아스에의어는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든 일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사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그 창자에 들게 하셨으므로 여러 날로 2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며 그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양하던 것 같이 그에게 분양하지 아니하였으며 여우람이 32세에 주기하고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여랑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역대하 22장 예루살렘 주민이 여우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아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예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므로 유다왕 여우람의 아들, 아하시아가 왕이 되었더라. 아하시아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42세라. 예루살렘에서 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리아여, 우물이의 손녀더라아하시아도 아합의 집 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깨어 악을 행하게 하였습니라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아시아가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길앗나무으로 가서 아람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우더니 아람 사람들이 요람을 상하게 한지라. 요람이 아람 왕 하사엘과 싸울 때에 남아에서 맞아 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더라. 아합의 아들 요람이 병이 있으므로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샤랴가 이스라엘에 내려가서 방문하였더라. 아시아가 요람에게 감으로 해를 입었으니. 얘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시아가 갔다가 요람과 함께 나가서 님시아들 의 예후를 맞았으니 그는 여호와께서 기름을 부으시고 아합의 집을 멸하게 하신 자이더라. 예후라 여금 아합의 집을 심판하게 하실 때에 유다 방백들과 아시아의 형제들의 아들들, 곧 아시아를 섬기는 자들을 만나서 죽였고 아시아는 사마리아에 숨었더니 예후가 찾음에 무리가 그를 예후에게로 잡아가서 죽이고 이러기를. 그는 전심으로 여와를 구하던 여호사바의 아들이라 하고 장사하였더라. 이에 아하시아의 집이 약하여 왕위를 힘으로 지키지 못하게 되니라. 아하시아의 어머니 아달리아가 자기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유다집의 왕국의 시를 모두 진멸하였으나 왕의 딸여호사아시 아하시아의 아들 요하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몰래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리아를 피하게 하였으므로 아달리아가 그를 죽이지 못하였더라. 여사부아스는 여우람왕의 딸이요, 아하시아의 누이요, 제사장 여우야다의 아내이더라. 요아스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리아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역대하 23장. 제7년에 여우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여루암의 아들 아샤리아와 여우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베스의 아들 아샤리아와 아다야의 아들 마세야와 시그리 아들 엘리사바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며 그들이 유다를 두루다니며 유다 모든 고을에서 레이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온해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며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이사람들 곧안식일에 당번인자들의 3분의 1은 문을 지키고 3분의 1은 왕궁에 있고, 3분의 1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뜰에 있을지라. 제사장들과 수종들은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즉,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에 외 다른 사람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레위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경호할지니라 하니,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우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의 안식일에 당번인자와 안식일의 비번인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우야다가 비번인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다라. 제사장 여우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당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인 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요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아달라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봄에 왕이 성전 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셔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주악하며 찬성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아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며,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이르되, 반열 밖으로 쫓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하이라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국 말문 어귀에 이를 때에 거기서 죽였더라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온 국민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부수고 그의 재단들과 형상들을 깨뜨리고 그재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맞단을 죽이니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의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 전에 그들의 반열를 나누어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자기들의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문제기를 여호와의 전 여러 문에 두어 무슨 일에든지 부정한 모든 자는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날아보자에 안침에 그 땅의 모든 백성이 즐거워하고 성종이 평온하더라 아달라를 무리가 칼로 죽였었더라 역대하 24장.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7세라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야요 브레셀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제사장들과 레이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하라 하였으나 레이 사람이 빨리하지 아니한지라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레이 사람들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해중이 성막을 위하여 정한 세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는그 악한 여인 아달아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이에 왕이 말하여 한 궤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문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하였더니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궤에 던지니라 레위 사람들이 언제든지 궤를 메고 왕의 관리에게 가지고 가서 돈이 많은 것을 보이면 왕의 서기관과 대제사장에게 속한 관원이 와서 그 궤를 쏟고. 다시 그곳에 가져다 두었더라. 때때로 이렇게 하여 돈을 많이 거듭해 왕과 여우야다가 그 돈을 여와의 호전 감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여와의 호 전을 보수하며 또 철공과 로세공을 고용하여 여와의 호 전을 수리하게 하였더니 기술자들이 맡아서 수리하는 공사가 점점 진척되므로 하나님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견고하게 하니라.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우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여호와 예전에쓸 그릇을 만들었으니 곧 섬겨 제사드리는 그릇이며 또 숟가락과 금은 그릇들이라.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 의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고 늙어서 죽으니 죽을 때에1 3 0세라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습니다라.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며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서 다시 여호와에게로 돌아오게 하려 하시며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시가라를 감동시키시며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깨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리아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없어서 하니라. 1주년 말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러 백성 중에서 모든 방백들을 다 죽이고 노력한 물건을 다메섹 왕에게로 보내니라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와께서 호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니 이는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와를 호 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요아스가 크게 부상하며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그의 신하들이 제사장 여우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 그를 그의 침상에서 처죽인지라. 다윗성의 장사였으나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더라. 반역한 자들은 암몬여인시무아스의 아들 사밧과모압여인시무리스의 아들 여호사바이더라요아스의 아들들의 사적과 요아스가 중대한 경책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전을 보수한 사적은 다 열한기 추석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역대하 25장. 아마샤가 왕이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호앗다니오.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 섬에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라 하셨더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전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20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장에 나갈 만한 자. 30만명을 얻고 또은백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10만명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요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곧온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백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이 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누하여 분연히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만 명을 죽이고. 유다 자손이 또만 명을 사로잡아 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서 그들의 온 몸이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못하게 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베토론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삼천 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아마샤가 에돔 사람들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 자손의 신들을 가져와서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 앞에 경배하며 분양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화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 건을 왕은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 구원하일까 하며 선지자가지 그에게 말할 때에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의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마저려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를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신 줄 아노라 하였더라. 유다왕 아마샤가 상의하고 예우의 손자 여호 아하스의 아들 이스라엘 왕 유아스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오라 서로 대면하자 한지라. 이스라엘 왕 유아스가 유다왕 아마샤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네바논 가시나무가 네바논 백향목의 전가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 딸을 내 아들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였더니, 네바논 들짐승이 지나가다가 그 가시나무를 짓밟았느니라. 내가 애돔 사람들을 쳤다고 네 마음이 교만하여 자긍하는도다. 내네 궁에나 있으라. 어찌하여 화를 자초하여 너와 유다가 함께 망하고자 하느냐 하나? 아마샤가 듣지 아니하였으니, 얘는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들이 애돔 신들에게 구하였으므로 그 대적의 손에 넘기려 하심이더라. 이스라엘 왕 유아스가 올라와서 유다 왕 아마샤와 더불어 유다의 벳 세베스에서 대면하였더니 유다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왕 요하스가 베세메스에서 여우아하스의 손자 요하스의 아들 유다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문에서부터 성무통이문까지 400규빗을 헐고 또 하나님의 전 안에서 오백대돔이 지키는 모든 금, 은과 그릇과 왕궁의 재물을 빼앗고 또 사람들을 벌모로 잡아가지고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이스라엘 왕 요하하스의 아들 요하스가 죽은 후에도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가 1 5 년간 생존하였더라. 아마샤의 이 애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마샤가 돌아서서 여호와를 버린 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하였으므로 그가 라깃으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깃으로 따라 보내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의 시체를 말해지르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유다 성읍에 장사하였더라. 역대하 26장 유다 온 백성이 나이가 16세 된 우시아를 세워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아마샤 왕이 그의 열조들의 묘실에 누운 후에 우시아가 엘롯을 건축하여 유다에 돌렸더라. 우시아가 왕에 오를 때에 나이가 16세라. 예루살렘에서 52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골리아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우시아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하는 스가리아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를 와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우시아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고 가드 성벽과 야분의 성벽과 아스도 성벽을 헐고 아스도 땅과 블레셋 사람들 가운데에 성읍들을 건축하며 하나님이 그를 도우사 블레셋 사람들과 구르바알에 거주하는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을 치게 하신지라 안문 사람들이 우시아에게 조공을 바침해 우시아가 매우 강성하여 이름이 애국 변방까지 퍼졌더라. 우시아가 예루살렘에서 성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구비의 망대를 세워 견고하게 하고 또 광야에 망대를 세우고 물 웅덩이를 많이 파고 고원과 평지에 가축을 많이 길렀으며 또 여러 산과 좋은 밭에 농부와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들을 두었으니 농사를 좋아함이었더라. 우시아에게 또 싸우는 군사가 있으니 서기관 여이엘과 병영장 마세야가 직접 조사한 수요대로 왕의 지휘관 한야냐의 휘하에 속하여 때를 지어나가서 싸우는 자라. 족장의 총수가 2,600명이니 모두 큰 용사요. 그의 휘하의 군대가 30만 7,500명이라. 권장하고 싸움에 능하여 왕을 도와 적을 치는 자이며 우시아가 그의 온 군대를 위하여 방패와 창과 투구와 갑옷과 활과 물맷도을 준비하고 또 예루살렘에서 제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구한하게 하여 망대와 성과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심을 얻어 강성하여짐이었더라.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양하려 한지라 제사장 아샤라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8 0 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우시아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우시아여 여호와께 분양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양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수에서 나가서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우시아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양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여호와의 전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대제사장 아샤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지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 우시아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우시아에 남은 시종 행적은 아모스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기록하였더라. 우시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매 그는 나병 환자라요. 왕들의 묘실에 접한 땅곧 그의 조상들의 곁에 장사하니라 그의 아들 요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역대하 27장 요담이 왕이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우시아의 모든 행위대로 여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충축하고 유다산 중의 성읍들을 건축하며 숲불 가운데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안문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해의 안문자손이 은백 달란트와 밀 만고르와 보리의 만고르를 바쳤고 제 2년과 제 3년에도 안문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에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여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 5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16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놈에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되신하여 왕이 되니라.